미국 변호사가 되는 지름길 KTK 아카데미가 함께합니다.
미국 변호사로 이렇게 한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2학년 때 배영호 변호사님이라고 지금 캘리포니아에 계신데 그 배영호 변호사님이 그 product liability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지? Product liability가 4학년, 법대 4학년. 또 질문하려니까 다 4학년 소리 안 들지? <laughs> 오케이? 질문하려니까. 그게 제조물 책임법이에요. 제조물 책임법. 그럼 예를 들어서 그 defect가 있는 product에 의해서 내가 다쳤어. 예를 들어서 내가 가습기 살균제를 사용하다가 내가 폐가 망가졌어. 그러면 그걸 누가 입증해야 돼? 이게 위험한 제품이라는 거를. 누가 입증해야 돼요? 주장하는 사람이 입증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것도 한 가지. 급발진 사고 같은 거 있죠. 그 자동차 급발진 사고. 그 사고가 내가 났어. 누가 봐도 급발진이야. 그럼 그거 누가 입증해야 돼? 주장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게 잘못되는 거야. 그렇죠? 사고를 당한 사람은 전문가예요? 비전문가예요? 비전문가잖아. 비전문가가 생활화학 제품인 가습기 살균제의 위해성을 인과관계를 자신의 피해와 그 다음에 가습기 살균제 사이에 인과관계를 입증할 수 있을까? 아니지. 그렇죠? 비전문가가 자동차의 급발진과 자동차의 그 메커니즘을 다 설명하면서 그거를 급발진 사건이라는 걸 입증할 수 있을까? 없지. 그러면 주장은 하고 내가 defect가 있는 product에 의해서 내가 사고를 당했다라는 걸 주장을 하면 입증은 누가 해야 되는 거야? 그치. 제조사나 또는 뭐야? 그걸 유통시킨 사람이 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그렇죠? 미국의 product liability는 입증 책임. 내가 원고는 내가 defect 있는 product에 의해서 내가 사고를 당했어요 라는 것만 주장을 하면 상대방인 manufacturer나 wholesaler나 retailer, 결과적으로 뭐야? Commercial supplier. 그러니까 commercial stream에 다 있는 commercial supplier들이 아닙니다. 이 제품은 안전한 제품이다라는 거를 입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맞아, 틀려? 그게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되지 않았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는 징벌적 손해배상이 있나요? 우리나라는 징벌적 손해배상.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건 결과가 뭐냐면 고의나, 그렇죠? 악의나 또는 중과실에 의해서, 그렇죠? Product liability 제품을 만들어서 피해를 입혔다면 그럼 어떻게 돼? 괘씸하잖아. 그러니까 너는 네가 만약에 손해를 100만 원 끼쳤다고 해도 너는 1억 줘 라는 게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이야. 근데 우리나라는 징벌적 손해배상이 있을까 없을까? 특정 분야에는 있습니다. 특정 분야에는 또 증권법이나 이런 거에 특정 분야는 있지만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따라서 내가 하자가 있는 제품을 만들었고 그 하자가 있는 제품에 의해서 제3자가 피해를 봤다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물어줘야 되고 입증 책임은 전문가인 manufacturer나 wholesaler나 retailer가 당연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만약에 그러한 하자를 알거나 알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 그 제품을 시판해서 소비자에게 시판해서 소비자가 다쳤으면 어떻게 돼? 징벌적 손해배상에 의해서 어떻게 돼? 더 많은 피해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입증 책임도 원고가 피해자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징벌적 손해배상도 지금 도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를 설명해 주시러 온 배영호 변호사님께서 이렇게 특강을 하시는데 제가 딱 하나만 물어봤습니다. 아, 미국 변호사 시험은 얼마나 준비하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native 애들은 2달 반 공부합니다. 그런데 랩탑으로도 볼 수 있다고 그러고 그래서 그럼 나 미국 변호사 돼야 되겠다구나. 그래서 무작정 340만 원 갖고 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시기를 원하신다면 여기를 클릭해 주십시오. 저희 KTK 아카데미 홈페이지, 그리고 바데미 홈페이지, 네이버 카페, 그리고 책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